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 찍는 TV의 돈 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6일이네요. 현재 시각은 오후 5시 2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시황 분석하고 주요 뉴스, 그리고 오늘 Today Top Pick, 오늘 세 종목이 나갔죠. Today Top Pick 다들 강했습니다. Today Top Pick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뉴스가 크게 매크로 뉴스는 다 좋아서 좋은 얘기는 필요 없고요. 요것만 한번 끄집어내놨습니다. 현장 와보면 안다. 삼성 LG보다 HMM이 갑이다라는 얘기죠. 지금 너무나도 물동량이 좋으니까 운임 지나치게 높다라는 그런 불평을 갖다가 화주들이, 화물의 주인들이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오늘 탑픽에서 팬오션 나갔지만은 HMM은 제가 항상 강조드립니다. HMM은 컨테이너선이고요. 또 팬오션은 건화물이죠. 철강이라든가 곡물류 같은 거 건화물입니다. 일전에 제가 세계의 경제 지표, 선행 지표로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고 말씀드렸냐면 공작기계 주문량을 보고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HMM도 마찬가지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BDI 같은 거, 우리는 BDI 지수로도 알 수가 있어요. 발틱 운임 지수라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블룸버그 홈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지금 5년째, 5년 내 최고 비싼 겁니다. 즉 올라왔어요. 2788인데 요 블룸버그에서도 볼 수 있고요. 네이버에서도, 네이버 증권, 이건 모바일입니다. 네이버 증권에서 발틱 건화물선 지수 BDI 치시면 나오거든요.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10년 내 최고입니다. 10년 내. 그죠? 10년 내 최고입니다. 10년 내. 그래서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또, 지금 세계 경제가 팽팽팽팽 잘 돌아가고 있구나. 지금 좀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반대로 행동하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거 꼭 느끼셔야 돼요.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종합 한번 볼까요? 오늘은 아침에 살짝 시작했을 때 살짝 흔들렸다가 그냥 끝까지 쭉 좋았습니다. 시장 매우 강했고요. 특히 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죠? 외국인들이 거래소 3,900억, 4,000억 가까이 샀고요. 선물도 다시 플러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콜옵션은 약간 하방이지만 상관없고요. 풋옵션도 약간 하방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무엇보다 안정이 돼서 매우 좋죠. 요거는 이제 빨리빨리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있을 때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오늘자 Today Top Pick 한번 볼까요? 그래서 팬오션 같은 경우 요게 이제 크게 보시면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그 화면을 넓혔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읽어드릴게요. 팬오션 BDI 급등은 2분기부터 큰 폭의 수익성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예요. BDI 아까 말씀드렸죠? 보여드렸죠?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8,400원을 잡으셨네요. 그럼 저는 한번 볼까요? 제가 보는 거 한번 볼게요. 제가 보는 걸로는 지금 2021년까지 23년까지 나왔더라고요. 나왔고 지금 7,430원이니까 요 정도고요. 너무 많이 줄 수는 없을 것 같고, 왜냐면 얘는 지금 이익률은 이렇게 좋지만은 연평균 성장률에서 매출이 조금 크게 크지 않잖아요. 그래서 물론 더 많이 갈 겁니다. 갈 거지만 저는 보수적으로 그냥 8,176원 정도 잡아갖고 지금 한 10% 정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건 뭐 제가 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나와 있는 EPS 추정치 갖고 제가 계량화 시킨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8,000원 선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요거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크게 해서 보시면 1분기 BDI 상승 불구하고 다소 아쉬운 영업실적을 냈다. 하지만 기대 이상의 BDI 급등으로 인해서 2분기에는 큰 폭의 영업실적 개선이 전망된다라는 거죠. 네, 이것은 중국 정부가 탄소 감축을 위해서 철강 감산 정책을 내놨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허베이성을 제외한 다른 기타 지역의 철강 가동률이 크게 상승했어요. 건화물은 대부분 이제 철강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곡물이 많고, 그래서 이게 크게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뭐 pbr 1.5배 적용해서 어떻게 했다 뭐 이런 것들은 제 거를 봐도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세아제강입니다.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영업실적이 작년에 4분기에는 좀 어닝 쇼크가 나왔었는데 그거 이제 올해부터는 급격하게 좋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으로 목표 주가를 13만 4천 원에 내놓으셨네요. 제가 한번 볼까요? 네, 저도 곧 비슷하게 다 잡아놨습니다. 이 회사가 매출액은 6% 정도 성장을 하고 이익은 17% 연평균 성장하는데, 그렇다고 철강회사를 17배나 줄 수는 없고요. 최소한 제가 6배 정도 줘도 13만 원 정도 충분히 갈 수 있으리라고 보여지거든요. 보시면 <clears throat> 1분기에는 작년 어닝 쇼크에서 급격히 회복될 전망이다. 그 회복되는 게 이유가 뭐냐 봤더니 미국의 철강 내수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지속적으로 갱신하는 가운데 미국항 에너지용 강관, 얘가 강관 회사잖아요. 특별 관세 인하를 감안하면 21년에도 연간 쿼터는 25만에 거의 근접하겠다. 거의 풀로 수출할 수 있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13만 4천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로는 그린플러스 갖고 왔어요. 김지현 애널리스트께서 목표 주가를 25,000원, 굉장히 세게 나왔습니다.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아침 기준으로 71%나 됐었습니다. 아침에 저도 이 회사가 저도 공략을 했거든요. 그래서 공략을 했는데 아침에 요건 제가 보는 그 FN 가이드라는 사이트에서 보면 이렇게 급상승 검색어가 나와요. FN 가이드 같은 거 일반인들이 보는 게 아니고 이게 회비가 비싸기 때문에 주로 이제 기관이라든가 저처럼 이제 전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거든요. 그분들이 아침에 관심 가진 게 뭔가 했더니 그린플러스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항상 제가 또 봐드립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26,000원으로 잡으셨는데 그게 이제 스마트팜이죠. 스마트팜. 이 회사가 기후변화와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키다. 이렇게 했어요. 이 회사가 스마트팜이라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온실입니다. 온실을 더 잘하는 거. 장어 같은 것도 키우고요. 딸기 같은 것도 키우고요. 그렇게 하고 있죠. 좀 자세히 좀 볼까요? 스마트팜 기후변화와 식량 문제를 해결할 키다라고 해놨고요. 기존 농업 방식으로는 식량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 좀 어려워요. 자원 소비 증가로 인해서 필연적으로 탄소 배출 증가가 나오죠. 탄소 증가를 야기시킵니다. 지난 세기에는 우리 식량난을 구한 것이 질소 비료였죠. 비료가 획기적인 거였다면 이제는 지금은 스마트팜으로 이번 세기에 인류를 구할 것이다라는 굉장히 비장한 그런 보고서네요. 그래서 21년 forward PER로는 18.6배로 글로벌 스마트팜 업계 대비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이 그린플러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정책 수혜주기도 하니까 저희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저는 사실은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너무 일찍 하차했어요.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오늘 또 한번 재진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린플러스는 수급도 좋고요.
이 회사를 얼마나 줄 것인가? 예, 20년은 적자가 났기 때문에 그건 차치하고요. 21년에서 22년 넘어가는 요 연평균 성장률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매출액은 20% 성장, 이익은 63% 성장입니다. 그럼 이론상 multiple 20개에서 63개도 줘도 되지만 이 회사가 <laughs> 지금 2차 전지주도 아니고 또 기술력 좋은 바이오 테크놀로지도 아니고 그렇게 줄 수는 없고요. 제가 봤을 땐 20개 정도 충분히 줘도 되지 않을까 싶고, 20개고 넘어서 30개까지도 줘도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그 중간이면 한 25배 정도 줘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2년 forward PER로는 지금 오늘 16,350원에 딱 요 구간에서 끝났는데 중간가까지 한 2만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으리라고 보여지고요. 그거보다 한 multiple 25개 최상단을 주면 정책 수혜까지 한꺼번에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24,000, 5,000원 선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애널리스트께서는 목표가를 26,000원 잡았고요. 저 역시도 거기서 1, 2,000원 차이네요. 그렇죠? 저 역시도 24,000원에서 5,000원 사이 이렇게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린플러스는 계속 주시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팬오션부터 볼까요? 팬오션은 저도 오늘 매수 타점이 안 와서 공략을 못했습니다. 6,770원 정도 매수 타점, 그리고 그 위로는 한번 7,070원 정도 매수 타점으로 봤는데 오늘 갭상승을 해가지고 저도 오늘 얘는 공략을 못했고요. 그래서 매우 좋아합니다. 이게 지금 전고점을 뚫고 있죠. 전고점을 뚫어 갖고 있는 상태라서 매우 좋아 보입니다. 얘도 이렇게 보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사실은 넓게 보면요, 여기입니다. <laughs> 최고점은 128만 원이네요. 근데 지금 7,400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꺼졌던 데 말고요. 요 정도만 이렇게 지켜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전고점 뚫고 이게 cup with handle이라는 건데요. 계속 주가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상이네요. 요거는 이제 고수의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5일선과 또 이건 대형주지 않습니까? 시가총액이 지금 3조 9천억 원을 됐어요. 이제 거의 4조인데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는 20일선이라든가 5일선 공략을 해야지, 단기적으로는 5일선이고 중기적으로는 20일선 공략을 해야지, 이게 지금 붕 떠 있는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콱 물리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물리면 3개월 정도 계속 아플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지금 물리면 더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구간입니다. 그리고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오늘 10만 7,500원에 제가 딱 이렇게 거어놨는데 여기까지 안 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직은 이렇게 갭이 많이 떴죠. 이런 것도 공략 대상이 아닙니다. 그린플러스는 제가 했어요. 왜냐면 그린플러스는 저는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렇게 급상승할 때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한 20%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가만히 냅뒀으면 정말 크게 먹는 걸 갖다가 제가 좀 너무 깨방정을 떨었죠, 한마디로. <laughs> 예, 이 정도 때부터 여기서부터 7,000원대부터 공략을 해갖고 좀 두 배는 먹을 수 있는 걸 갖다가 20, 30%밖에 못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를 언제 한번 째려볼까 했는데 이제 120선이에요. 요 120선 여기 중요합니다. 대세 상승하는 놈은 절대로 120선 안 깹니다. 요게 120선, 예, 주홍색이거든요. 여기를 갖다가 깰 듯 말듯 깰 듯 말듯 하면서 좀 올려버렸거든요. 그래서 대세 상승하는 놈으로 보여지고요. 오늘도 거래량까지 터져서 좋은데 저는 오늘 잡아서 사실은 좀 수익이 나고 다시 또 잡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이제 요것도 주린이 분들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종목은 다들 급등을 한 것들이고 급등한 다음 날이라서 오늘 종목은 조금 위험한 것들이라서 주린이 분들은 들어가시면 안 되는 종목들이었고요. 저는 weekly top pick을 한번 볼게요. Weekly top pick에서 NH투자증권은 오늘 매수 타점이 안 왔죠. 다 5일선 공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요일날. 네. 삼성증권 조금 더 내려오면 되겠죠. 금호석유는 왜 5일선 매수 타점이 왔잖아요. 여기서 잡고 시작했으면 지금도 수익이시겠죠. 대한유화가 5일선 타점에다가 60선 딱 타점이 왔다가 올라갔죠. 네, 수익이 나셨을 거고요. 대우건설 5일선 그쵸? 예. 원익 IPS는 5일선이 깨졌고 21선 여기서 보고요. 얘는 좀 그 stochastic slow가 모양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좀 네. 55,200원을 잘 지키는지 보고 그걸 지키고 다시 stochastic slow가 다시 좋아질 때 들어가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는 얘는 인적 분할 때문에 계산이 좀 복잡하니까 지금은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언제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네, 8주 전. 예. 5월, 이게 5월 초입니다. 5월 초 기준으로 8주 전, 두 달 전 여기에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그죠? 여기. 그다음 LG생활건강, 네, 요 날이 장대 양봉이 나왔지 않습니까? 얘한테는 장대 양봉입니다. LG생활건강 할 때는 5%짜리가 여기서 딱 잘 말아 올렸네요. 매우 좋습니다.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도 매우 훌륭한 가격이에요. 이건 뭐 잡더라도 크게 아플 가격이 아닙니다. 저는 뭐 오늘도 투탑하고 weekly top 요 정도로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어요. 왜냐면 매일 한 20, 30종목 주고 그 중에 1, 20% 간 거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기 싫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도 weekly top pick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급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 수급이 깡패다 한번 체크해 볼게요. 기관 매수 시계열 상위 랭크에서는 솔루스 첨단 소재 매우 좋아 보여요. 이건 좀 이따가 가격 차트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열 안 된 종목 중에는 또 과열 안 된 종목하고 이제 일부 바이오 종목은 제가 value가 안 나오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고요. 메리츠 금융지주 좋아졌네요. 그리고 도화 엔지니어링과 동성케미칼, 우리 종목도 좋은데 이건 좀 테마성이 있어서 이렇게 한 4종 종목 정도 눈에 띄고요.
시가총액 대비 순매수 상위 종목을 보시면 요거 대주전자재료, 솔루스 첨단소재, 하나마이크론이 다 좋은데 얘네들 과열권이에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기엔 좀 무섭습니다만 그렇다고 안 간다는 건 아니고 더 이제 마지막 불꽃을 내는 거겠죠. 그래서 이쪽은 제가 좀 무섭지만 좋은 종목들. 청담러닝하고 서울옥션은 매수 타점이 좀 나을 것 같아요. 급등했지만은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가총액 대비해서 외국인들이 뭐 들어온 것들, 이 외국인들은 이제 시가총액 대비해서 들어온 거라서 이게 검은 머리인지 팥불인지 모릅니다. 실제로. 네. 청보산업이 역시나 굉장히 셌고요. 나머지 다 좋습니다. 플리토도 좋은데 과열권이라서. 청보산업하고 원익홀딩스, 대주전자재료는 아까도 있었죠. 대주전자재료는 그래서 외인기관이 지금 쌍끌이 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원익홀딩스도 좋을 수밖에 없죠. 원익 IPS, 원익 QNC, 원익으로 들어가는 거는 모두 다 원익홀딩스로 네, 매출과 실적이 잡히니까 얘가 실적이 안 좋을래 안 좋을 수가 없죠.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상으로 한번 볼게요. 일단은 기간 시계열로 들어온 거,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네, 볼린저밴드 바깥으로 나가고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이제 5일선과 이것도 시가총액이 지금 1조 5천억짜리인데 예, 벌어졌습니다. 많이 벌어졌으니까 이 주린이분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좀 요거는 오늘 이렇게 들어왔다고 해서 보세요. 오늘 이제 투신부터 시작하고 연기금 사모펀드 어제 오늘 왕창 들어왔지 않습니까? 요게 좀 꺼지면 들어가야지. 요거는 이제 하루 이틀 만에 나가는 그런 수급이 아니고 아, 좀 계속 연속성이 있겠다 싶은 것들은 이렇게 체크만 해놓은 거예요. 지금 내일 당장 들어가는 게 아니고 5일선 근처 오거나 그 언저리에서 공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좋은 종목이니까 일단은 관심 종목에 체크, 예, 관심 종목에 등재시켜 놓으시면 돼요. 메리츠 금융지주는 네, 얘는 이제 계속 하늘을 <laughs> 찔러있듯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 음봉을 극복하러 당연히 갈 거예요. 얘는 5일선 공략하면 되겠죠. 시가총액 2조 2천억짜리니까요. 도화엔지니어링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지만은 얘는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오죠. 매수 타점이 주린이분들은 요거는 월선에 하시면 되고 안 오면 안 하면 되니까 주린이분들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요. 요 매수 타점입니다. 이렇게 요거서부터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고가가 9,550원이네요. 9,550원. 체크를 해놓을게요. 9,555원인데 50원. 빨간색 말고 검은색으로 좀 체크를 해놓을게요. 네, 검은색으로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얘는 9,550원부터 시작하고 쭉 다음번 여기 또 잡으면 되고요. 이 정도 잡아볼 여지가 좀 있겠어요. 이렇게 한번 두 번째까지는 요 정도, 요게 고점 9,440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동성케미칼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동성케미칼은 이제 얘는 이 봉의 중간 정도 하고 5일선 밑으로 내일 좀 눌림을 준다면 6,070원, 80원 그 사이에서부터 밑으로 잡으시면 되겠네요. 5일선까지. 그 다음에 청담러닝은 제가 뭐 요 매수 타점이 안 와서 하긴 했는데 지금부터 서울 요 오늘 딱 잘 끝났거든요. 예, 이 정도에서 끝났으니까 이건 좀 더 내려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공략 대상이 아니고요. 서울옥션은 5일선 공략하면 되죠. 5일선. 내일도 5일선 아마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략하면 될 거고요. 정보산업은 이제는 이제 넘사벽이 됐긴 했지만 혹시라도 공략하실 분이 계시다면 예, 여기가 되겠죠. 여기 맥점이. 그리고 이 봉의 중심 정도가 이렇게 맥점이 될 겁니다. 워낙에 지금 세게 터졌기 때문에 이게 세게 터지고 나면 또 조정을 줄 수가 있어요. 그때 밑에서 5일선에서 잡으면 될 겁니다. 근데 단타로 대응하실 때는 이 정도가 맥점이 되겠죠. 원익홀딩스도 지금 예, 이런 좋은 종목들은요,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이렇게. 예. 뭐 정확하게는 한번 정확하게 그어볼까요? 고가 7,390원. 예, 7,390원 그어놓을게요. 7,390원. 7,390원 하고 요게 시가하고 저거 좀 겹치니까 시가 7,280원. 7,280원 이렇게 제가 이걸 미리 그어놓고 해드릴 수 있는데 다른 것도 다 준비하지만 요거 일부러 보시라고. 아, 돈 찍는 기계님이 저기서 긋는구나. 이거 아, 전 고점에서 먼저 고점에다 꼴이지만 고점에다 한번 긋고 음봉의 시가에다 긋는구나. 이거 보시라고 예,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른 것도 다 시간 내서 제가 미리 작성하는데 이거 시간 내서 일부러 작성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현장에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이제 똑 떨어지면 5일선 공략 하면 됩니다. 5일선 좀 올라오겠죠. 그러면 얘는 여기서 10% 사는 거예요. 여기서 30% 사고 여기서 60% 사고, 그쵸? 그 다음에 떨어지면 마이너스 5%는 손절해버립니다. 근데 원익홀딩스를 가지고 마이너스 뭐 나가고 손절할 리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이 밀리면 밀리는 거라서 장담 못합니다. 다음으로는 대주전자인데요. 대주전자도 오늘 굉장히 기염을 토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여기가 아무래도 고점 근처이기도 하고 과열권이라서 저는 이런 종목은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래도 수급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수급이 좋을 때는 팡 뚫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공략 대상은 아니지만 한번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보시라고. 저희가 볼 때는 요번에 이게 수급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 예, 54,300원 전 고점 완전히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좀 무서워서 못 들어갑니다. 예, 저 쫄보라서 이런 종목은 안 들어가고 되도록이면 아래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수급이 워낙에 좋으니까 오늘 top rank 예, 10위 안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들이고 대주전자 같은 경우 특히 오늘도 외국인도 왕창 사고 기관도 왕창 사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건들은 무조건 5일선과 주린이 분들은 5일선, 제가 항상 주린이 분들을 강조하는 게 고수분들이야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laughs> 이게 종목만 딱 픽하시고 그분들이 다 알아서 하시는데 주린이 분들이 항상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좋다 그러면 여기서 따라서 하시거든요. 근데 이것도 고통의 시간을 항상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린이 분들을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그거 좀 이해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 좋은 장에도 아직도 보면 20, 30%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종목들이 허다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상담을 좀 해보면 저도 이제 뭐 이렇습니다. 제가 요 유튜브 요거 자체는 제가 나름대로 뭐 재능 기부로 식으로 하는 거라서 여기서 다른 데서 들으실 수 없는 그런 value 분석 같은 걸 제가 해드리잖아요. 그리고 저 뭐 아시다시피 제가 VIP 멤버십들을 받아가지고 제가 소정의 어느 수강료를 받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저는 항상 그분들과 또 유튜브 여기에도 무료로 임할 때도 항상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람 역지사지라고요. 어느 이제 식구들하고 혹은 뭐 저랑 뭐 아는 지인들이나 어디 맛집이라고 찾아가면 아 이게 딱 보면 아 형편없는 데가 있어요. 이게 맛집이야 이게? 돈도 비싸고 또 불친절하고 맛도 없고 이거는 블로그 마케팅의 맛집이지 진짜 맛집은 아닌데, 어떤 집 가면은 정말 싸고 맛있고 친절하고 음식도 푸짐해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먹고 나오면서 정말 돈도 이거밖에 안 나와 너무 미안할 정도, 그런 맛집을 가면 항상 그 고맙고 미안할 정도의 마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수강생들도 그렇고 제 무료로 이렇게 하는 유튜브 분들에게도 그렇고, 아, 이 사람한테 내가 돈 10원 안 주지만 유튜브 같은 경우, 또 제 수강생 같은 경우는 이 사람한테 월 99,000원밖에 안 주지만은 아, 이렇게 고마울 정도로 내가 서비스를 받는다고 하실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제가 하려고 항상 진심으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제일 항상 눈에 밟히고 걱정되는 분들이 주린이 분들이에요. 주린이 분들은 이거 좋다 그러면 여기서 확 <laughs> 올라가시, 또 시초가 셀 때 또 타갖고 물도 안 타시고 그냥 한 방에 사시고 물려 계실 수가 있거든요. 주린이 분들이 항상 걱정스러워서 그러니까 제가 어떤 주린이 분들은 제 채널을 보시면서도 항상 5일선하고 이격이 많거나 대형주 같은 경우는 20선하고 이격이 많으면 절대로 상대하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대주전자 재료는 얘기는 고수의 영역입니다.
이제 이건 20선하고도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가총액이 8천억이 되는 대형주인데 우리가 한 5천억 이상이면 우리가 통상 대형주라 그러고 저는 한 1조 정도 봅니다. 근데 5천억, 8천억 정도 되는 대형주인데 얘가 지금 20선하고도 20선이 빨간색이거든요. 얘랑도 그 이격이 많고 5일선에서 오늘 9%나 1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거 좋지만 따라잡을 게 아니라는 거 그거 꼭 염두에 두시고 제 채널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걱정돼서 그래요. <laughs> 네, 이상으로 오늘 그 준비한 방송 마치고요. 내일도 불장이길 기대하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